용인에서 20대 여성이 자기 관내 투표는 이 노란 봉투 주잖아요. 내가 이걸 받아갖고 투표 용지 받아갖고 하려고 이렇게 봤는데 여기에 이재명이라고 찍은 투표용지가 반으로 접혀서 넣어 있었다 해가지고 신고해서 난리가 났어요.
이미.
속보가 나왔습니다, 여러분.
아.
자작극.
자기가?
CCTV 보면 다 나오거든요, 저거.
네. 그거를 한 사람이 지금 받아가지고 자기가 1번을 일부러 찍고 그러고서 이거를 봉투에 넣지 않은 상태로 옷에다 넣고 빈 봉투만 넣고 들고 나와가지고 이 사람한테 건네주고 이 사람이
음.
아하,
음.
이걸 갖고 있다가
음.
그거네.
봉투부터 준단 말이야. 가면
아,
아.
그잖아. 그러니까 들어가서 기표는 안 하고 여기다가 이걸 집어넣고 지가 받은 용지는 들고 나와가지고 이게 왜 하나 들어있어 이렇게 해야지 가능한 일이잖아 이게 지금.
걸러. 음. 네.
그러면 두 가지로 시비를 붙을 수 있잖아. 왜 이게 안에 들어있었냐라고 부정선거다.
예,
그 다음에 또 하나는 이게 봉투 숫자하고 표 숫자가 안 맞는다.
예.
그렇게 될 거 아니야. 그런 식으로까지 그렇게 정성 들여서 나쁜 짓을 할 일이냐고 이게 지금.
근데 이거는 근데
악마들 같아요.
아, 저것들.
가볍게 넘어가면 안 되죠.